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에게 3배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남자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2014년 남부 브리타니 대학 니콜라스 개구엔 교수 연구실. 여자들이 남자의 경제력에 끌린다는 건 검증된 사실이지. 돈을 잘 번다는 건 아이를 키울 능력이 있다는 거니까. 그런데 아이를 기르는 게 돈만 있다고 되진 않잖아. 아이를 잘 돌볼 것 같은 남자는 어떨지 확인해 봐야겠어. 아기와 나. 심리학계의 번호 따기 비법 보유자인 게겐 교수는 바에서 재미있는 실험을 했습니다. 먼저 게겐 교수는 남자 도우미를 고용해 바에 혼자 앉아있는 여성 52명 근처에 앉도록 했어요. 곧 아기를 안은 여자 도우미가 다가와 그에게 인사를 건넸죠. 단 26명의 여성 앞에서는 남자가 아이에게 한없이 다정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기에게 뽀뽀하고 웃어주고 아기가 잘 지내는지도 물어보면서요. 반면 나머지 26명의 경우는 남자가 아기에게 무심하게 행동했어요. 아기에게 첫 인사만 했을 뿐 줄곧 여자 도우미와의 대화에 집중했습니다. 2분 후 아기와 여자 도우미가 떠났고 남자는 여성에게 다가가 번호를 물어봤어요. 과연 남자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아기 버프. 아기 버프의 힘은 놀라웠습니다. 아기를 예뻐한 남자가 번호를 딸 확률이 무려 3배나 더 높았거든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번호를 물어본 후엔 여자에게 실험이었음을 밝힌 후 그 남자가 어떤 사람인 것 같냐고 평가해달라고 했는데요. 남자가 아기를 예뻐했을 때 여성들이 매긴 점수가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남자의 매력은 물론 친절함, 상냥함 같은 인간적인 면들까지 전부 다요. 단 이분이 어떻게 이렇게 큰 차이를 가져온 걸까요? 여자가 이성을 볼 때 남자의 능력만큼이나 그가 좋은 아빠가 될지 여부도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아기에게 다정하고 아기와 잘 놀아준다는 건 그가 양육에 적극적이고 다정한 아빠가 될 수 있다는 걸 암시합니다. 아기를 잘 기르기 위해 아내와 함께 노력할 사람이란 거죠. 그런 남자에게 끌리는 건 여자의 당연한 본능인 거예요. 아이를 혼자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 아기에게 다정한 남자야말로 대세남의 필수 조건이 아닐까요? 결혼하고 싶은 남자. 어쩐지 저도 아기랑 잘 노는 남자가 그렇게 훈훈해 보이더라고요. 심지어 제 주변에는 아기를 좋아하는 남자가 이상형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 남자분들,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으면 난 아기를 좋아한다는 걸 마구마구 어필해보세요. 물론 대뜸 눈앞에 아기를 데려올 순 없으니까 대화할 때 난 아기가 정말 좋더라, 평소에 조카랑 잘 놀아준다, 이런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남자든 인간적으로든 당신이 좋은 남자로 기억되는 건 단 2분이면 충분하니까요. 매력은 연출할 수 있다. 여러분은 매력은 타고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얼굴, 키, 재력, 집안. 물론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타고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얼굴이 못생기고 키가 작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매력은 얼마든지 연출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엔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핫한 떡볶이의 비밀. 먼저 흥미로운 실험 하나 소개해 볼게요. 세인트 클라우드 주립대학의 제니 미스카 교수는 87명의 여성을 모아서 4개의 그룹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각각 매운맛, 단맛, 신맛, 싱거운 맛의 음식을 나눠줬어요. 참가자들이 음식을 먹는 동안 박사는 남성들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그들이 얼마나 섹시해 보이는지 점수를 매겨달라고 부탁했죠. 그랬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재밌게도 매운 음식을 먹은 여성들은 단 음식을 먹은 그룹보다 무려 21%나 높은 점수를 줬다고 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다음엔 사진 속 남성과 얼마나 데이트하고 싶은지도 물어봤는데요. 단 음식을 먹은 여성들에 비해 매운 음식을 먹은 여성들은 무려 28%나 더 남성들과 데이트하고 싶다고 대답했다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난 이유는 대체 뭘까요? 제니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참가자들이 먹은 매운 음식이 무의식적으로 사진 속 남성들을 섹시하다고 느끼게 만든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 모든 감각을 동시에 사용합니다. 내가 만지고 먹고 듣는 모든 것이 다른 사람의 매력이나 인상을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체화된 인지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런 예는 너무나도 많아요. 달콤하고 좋은 냄새가 나는 장소에서는 낯선 사람이라도 더욱 친밀하게 느끼고요. 로맨틱한 노래를 듣고 있을 때 모르는 이성에게도 더욱 쉽게 호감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요. 다시 말해서 똑같은 사람이라도 주변 상황이나 환경, 경험에 따라 분위기나 느낌이 크게 달라 보인다는 거예요. 나의 주변이 내 매력을 결정한다. 바로 여기에 매력을 잘 연출하기 위한 힌트가 숨어 있는데요. 상대방이 나의 매력을 직접 느끼게 하라는 거예요. 앞서 매운 음식을 먹은 참가자들이 그랬듯이 상대방은 나와 함께 있을 때 음식, 냄새 혹은 장소의 분위기로 나에 대한 인상을 결정할 거예요.
그러니 평소 무심코 지나친 나의 말투, 표정, 심지어 옷색깔 같은 디테일을 통해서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최대한 꾸며야 한다는 거죠. 심지어 데이트 장소도 내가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를 잘 드러내는 장소로 선택하시는 거예요. 뭘 이렇게까지 싶어 신경 쓰지 않았던 아주 사소한 것들을 통해 상대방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파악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이 원리만 잘 기억하시면 이렇게 해보실 수 있어요. 아주 추운 날 문득 따뜻한 캔커피를 하나 쥐어주는 거예요. 상대는 내가 건넨 따뜻한 캔커피를 마시면서 나를 캔커피처럼 따뜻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될 테니까요. 이렇게 꾸준히 내 매력을 상대에게 직접 느끼게 만들수록 머지않아 상대방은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나를 바라보게 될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꼼꼼하게 당신의 매력을 연출해 보세요. 무서운 것 앞에서 본능이 살아난다. 오클랜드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여자들은 무서운 것이 주변에 있기만 해도 남자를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해요. 연구팀은 A그룹의 참가자들이 있는 실험실 한켠에는 커다란 뱀을 두고 B그룹의 실험실 한켠에는 귀여운 토끼 한 마리를 뒀는데요. 그 상태로 여성 참가자들에게 어떤 남자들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매력도를 측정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뱀이 있는 방에서 실험한 참가자들의 여성이 남성적인 외모를 가진 남자에게 훨씬 더 높은 점수를 줬다는 거예요. 무서운 뱀이 나와 한 공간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험에 처했다는 본능이 살아나서 더욱 강한 이미지의 남성을 택하는 거라고 하네요. 이런 본능을 잘 활용하면 공포영화를 볼 때 좀 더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는 식으로 내 매력을 어필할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여자에게 3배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남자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